제가 한 가지 좀 사진을 보여드려도 될까요?
네. 네.
이 사진을 보시면 뭐 호박한 사진이죠?
어, 네. 어.
저 안에 들어있는 사람이 누굴까요?
혹시 원장님?
예. 저는 이제 거의 온몸이 뭐 다 많이 분해가 돼가지고 죽어서 차에서 안 꺼냈던 장면입니다, 이게.
어,
그러다 제가 이제 오 분 이상 지나서 이제 갑자기 숨을 쉬었답니다. 그래서 차를 갖다 뜯어가지고 저를 빼내서 뭐 팔다리 다 안 자르면 죽는다, 패혈증으로 뭐 등등.
음,
그래서 어 죽어서 이제 뭐 저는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사람들한테 많이 전해드렸었어요. 이제 제가 하늘나라 가서 봤던 모습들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얘기 하려고 지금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.
어,
저는 이런 일 겪으면서 제가 이 사고 당하기 전과 후는 너무 달랐거든요.
어,
저는 누구보다 체력에 자신 있었어요.
음,
뭐 체격이 크거나 뭐 운동선수를 지망했을 정도로 어떤 그렇게 끈기라고 그럴까요?
음,
그건 강했어요. 근데 순발력도 좋은 편이었고 집중력도 좋은 편이었는데 이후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. 어, 아무것도.
어,
제대로 걷는 것도 어렵고 마비돼 있고 뭐 다 막 다 분해돼 있었으니까.
그렇죠.
그래서 재활하는 것만 기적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이런 일 겪으면서 한 가지 배운 거 있죠.
와, 재활을, 그,
뭐냐면 아, 삶이 찰나구나.
아,
한순간이구나. 근데 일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 그러면 오, 그 시간은 저한테는 뭐 너무 달콤한 시간 아닐까요?
어,
그죠?
음.
삼백육십오 일 동안은 이십사 시간씩 제가 제 삶을 갖다 좀 더 발전시키거나 또는 되돌아보면서 다듬어 나가거나 그런 기회들이 많이 주어지는 시간대라고 저는 믿습니다.